또 감독님한테 질문 드리는데 어떤 역할이든지 좀 이렇게 동정할 수 있는 요지가 있는데 언론에 대해서는 굉장히 거의 불만스러운 이렇게 굉장히 냉정한 시선을 계속 유지하시면서 영화를 만드셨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먼저
기자분들이랑 악감정은 절대 없고요. 그리고 단언컨대 저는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언론인들은 올바른 언론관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근데 간혹 그렇지 않은 분들도 어딘가에는 있지 않을까라고 윤태호 작가님이 말씀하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은 그 언론 부분과 그 부분, 특히 이강희 백 선생님께서 하셨던 그 캐릭터는 거의 윤태호 작가님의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랑은 무관하니 그 질문은 나중에 윤태호 작가님께 직접 한번 여쭤봐 주십시오.
네, 부연 설명드리자면 엔드 크레딧에도 이 이야기는 팩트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써놓긴 했는데요. 사실 아까
설마 그럴까? 근데 그건 오롯이 윤태호 작가님의 어떤 상상력, 정말로 대단하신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그건 나중에 또 기자님 직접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손목 잘리는 것도, 그것도 역시 원작에서. 근데 좀